미국에서 학업을 마친 한국인 유학생 중 상당수는 능력을 인정받고도 현지에서 취업하지 못한 채 귀국길에 오르고 있습니다. 전문직 외국인에게 주는 취업비자를 100% 추첨으로 발급하는데 유학생 중 한인 비중에 비해 발급 건수는 매우 적기 때문입니다. 현지 한국계 기업들도 한인 인력 수급에 고충을 호소하는데요. 어떤 상황인지 안미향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.
미국에서 학사와 석사 과정까지 마친 최서연 씨는 두 번 시도 끝에 미국 IT 기업에 정착할 수 있게 됐습니다. 기업이 요구하는 입사 요건은 충분했지만 취업비자를 신청했다가 탈락했기 때문입니다.
제 자신도 울고불고도 몇 번 했었고 받았을 경우에는 믿기지 않아가지고 오히려 조금 이게 뭐지, 받은 게 맞나? 왜냐면 종이 한 장 오는 것뿐이니까 그랬는데.
최 씨는 그나마 사정이 나은 편입니다. 한국인 유학생 중 상당수는 기업이 요구하는 자격을 갖춰도 취업비자를 발급받지 못해 귀국길에 오르고 있습니다. 1년에 한 번 신청할 수 있는 전문직 취업비자 H-1B가 100% 추첨으로 발급되기 때문입니다. H-1B 비자는 회계사와 건축사, 엔지니어 등 전문 지식을 가진 외국인에게 발급하는 비자로 연간 학사 6만 5천 개, 석사 2만 개를 추첨하고 있습니다. 2024년 기준 h-1b 비자 신청자 수는 75만 9천여 명으로 발급 정원의 8배 이상 몰렸습니다. 이들 중 h-1b 비자를 받은 한국인은 연간 약 2천 명 수준. 미국 내 외국인 유학생 중 한국인이 차지하는 비중에 비해선 상당히 적은 숫자입니다.
특히 개발자 쪽에서도 정말 실력이 뛰어난 애들도 되게 많이 봤는데 안 된 케이스들이 현저히 더 많다고 느껴져서.
취업비자 추첨에 따른 어려움을 호소하는 건 유학생뿐만이 아닙니다. 미국에 기반을 둔 한국계 기업들도 인력 수급에 고충을 호소합니다. 이 한국계 기업은 지난해 한국인 4명에게 취업비자를 후원했지만 모두 추첨에서 떨어졌습니다. 반도체, 배터리 등 한국 기업의 대미 투자 규모가 확대되는 상황에 취업비자 문제가 인재 확보에 걸림돌이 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.
한국 쪽에서 협력사들이나 이런 한국 기업들이 미국에 진출하시는 데가 많기 때문에 시장은 커지고 있어서 저희도 직원이 필요하거든요. 근데 한인 직원분들을 뽑는 게 너무 어려워요. 저희는 많이 아쉽죠. 이분들이 뭐 저희가 H1 스폰을 해줄 때는 처음부터 해주는 경우보다는 어느 정도 같이 일을 해보고 정말 일을 잘하시는 분이고 같이 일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지원을 했는데, 안 됐을 경우에는 저희도 인적자원적인 부분에 손해가 많고.
전문가들은 미국에서 취업 후 장기 체류를 희망할 경우 취업비자 외에도 다양하게 있는 비자 제도를 꼼꼼히 알아볼 것을 조언합니다.
딴 나라 사람들이 미국에 와서 그 일을 하면은 미국 사람들이 그 일을 뺏긴다 이렇게 생각해서 그 많은 국회의원들이 반대해요. 근데 그거는 잘못 생각하는 거거든요. 제일 좋은 거는 H-1B도 해보지만은 만약에 취직한 데서 영주권도 해준다면 영주권도 미리 하는 게 좋고요. 그리고 딴 비자도 알아보는 게 좋고.
캐나다와 멕시코 등 일부 국가는 대미 자유무역협정 FTA를 통해 취업비자 할당을 최대 무제한까지 확보하고 있습니다. 한인 유학생 입장에선 현재 미국 상하원에 계류된 한국인 취업비자 인원 확대 관련 법안 통과 여부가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미국 오스틴에서 YTN world 안미향입니다.